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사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인류의 두 대표라고 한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세상과 구별된 것이고 세상에서는 줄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과 은혜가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배웠어요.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우리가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셨는가 보니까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은 우리가 연약했을 때, 경건하지 못하고 죄악 가운데 있었을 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먼저 와 있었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뿐만 아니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래서 우리의 이 하나님의 사랑은 기약대로라고 했어요. 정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리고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 아니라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담보로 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기 때문에 아무도 이 사랑을 무효화시킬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도 이 사랑이 확증되었기 때문에 결코 이 사랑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아무도 부인하지 못하고 무효화시킬 수 없는 골고다 위에 세워진 그 십자가는 우리 모든 이 역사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나타나 있는 하늘과 땅이 연결된 그 사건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죠. 부활은 예수님이 바로 의로운 죽음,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고 우리 죄가 사했다라고 하는 그 표징으로, 증거로 우리에게 부활을 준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의 자랑, 우리의 자랑이죠. 여러분의 자랑은 뭐예요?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자랑이다라고 했어요. 그 십자가의 사랑에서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를, 나를 위해서 주님의 십자가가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얼마나 큰 사랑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았어요. 우리에게 이 땅에는, 인류에게는 두 대표가 있습니다. 항상 팀을 만들면 대표를 뽑잖아요. 미국의 대표는 누구예요? 트럼프 대통령이에요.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그렇게 인정한 사람이 대표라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로마서 오 장에서 우리에게 세상 온 우주의 세상 역사 가운데서 인류의 두 대표를 뽑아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의 지혜요. 또 온 세상이 변하고 변화해도 사람이 바뀌어도 움직이지 않는 진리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그, 어, 우리에게 그 대표가 있는데 한 사람은 우리 육신의 조상인 아담이라고 한 사람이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각각 성씨가 있어요. 그렇죠? 그 성씨를 따라서 올라가면 그 성씨의 시작이 있고, 그 각각 따라 나온 사람들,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가면 결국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할머니를 낳은 조상이 바로 이 아담. 아담에게서 전부 나온 사람들, 아담의 이목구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드, 만들어진 사람들, 그리고 또 한 사람의 그 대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생명의 대표 예수 그리스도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성경보다 더 논리적이고 성경보다 더 정확하게 세상의 존재와 목적을 말해주는 책이 없어요. 성경만이 우리의 시작과 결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과정까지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성경을 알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에게 생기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뛰어나도 세상 지식이에요. 끝날 때 다 끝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하늘 위의 지혜를 가지고 영원한 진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조그만한 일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시험 들지 말고 좀 마음을 넓혀서 해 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위의 것, 그 위를 바라보니까 골로새서 삼 장 일, 이 절 보니까 그곳에는 예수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있어요. 이 땅에 살아도 하나님의 통치. 저 한국에서도 미국의 대사관은, 대사는 이 미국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는 왕의 왕 되신 그 하나님의 지시, 그 대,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하늘나라의 시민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제 첫 번째 우리에게 주어진 그 우리의 조상을 좀 뿌리를 좀 찾아보면 좋겠어요. 어떤 뿌리가 있는지, 도대체 내가 누구인가, 아, 왜 이렇게 생겼는가 라고 그렇게 왜 네 발로 안 기어다니고 왜 이렇게 생겼는가 한번 보니까 아담의 대표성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엄청난 선포를 지금 하고 있는 이 로마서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본다면 이 말씀이 인류 역사를 또 모든 오고 오는 세대를 그 말씀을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지금 지배하고 있다니까요. 이 말씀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왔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한 사람, 하나님이 첫 번째 창조했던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말미암아 뭐가 들어왔어요? 죄가 세상에 문이 열렸어. 문이. 여러분 지금 이 땅에서 가장 큰 그 댐이 중국의 산샤댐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그 댐이 열리면 그 밑에는 전부 물바다가 되는데 우리에게 한 사람의 그 한 사람 아담, 우리의 그 인류의 조상인 그 아담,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뭐가 세상에 들어왔어요? 죄가 물밀듯이 들어왔다. 물밀듯이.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지어버리니까 그로 말미암아서 죄가 우리에게 줄줄이 들어와서 홍수가 나듯이 우리에게 다 들어와서 모든 사람이 죄 아래 가두어져 버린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아담 한 사람, 그의 대표성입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다라고 했어요. 홍수처럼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 죄의 결과잖아요. 그 죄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죄가 들어온 결과, 죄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시간이 가고 성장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의 삯은, 자, 육, 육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그렇게 해서 보았던 그런 마음, 욕심 잉태해서 죄가 생기고 죄가 장성하여서 사망에 이르느니라. 사망이 왜 왔어? 우리가 우리가 노화돼서 사망이 아니라 죄의 결과가 사망, 사망이라는 것. 어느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고 알지도 못한 것을 우리에게 왜 죽음이 왔는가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망이 왔다. 죄의 문이 활짝 열렸고 그 죄의 문을 따라서 나타난 결과가 사망에 다 들어가 버려서 아무도 이 사망에서 해방된 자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사망이 이르렀다. 이것은 우리에게 이제 모든 쓰나미가 몰려오듯이 왔다는 거죠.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자, 아담도 한 사람 또 한 사람의 모형인데 그림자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아담부터 모세까지 율법이 없는 시대에도 죄가 우리에게 와서 사망으로 그렇게 나타나 있다. 사망이 이미 존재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죄를 죄되게 조목조목 이야기한 것은 바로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남의 것을 훔치지 말고 그렇게 거짓 증언하지 말라, 구체적인 죄의 것들이 나타났죠. 옛날 이 모세 시대 때는 이 어, 기업 산업 스파이라든지 또 아이티 그런 것에 대해서 죄가 없었어요. 그렇죠? 자동차 법규 죄가 없었다니까요. 왜 그래요? 그것은 아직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죄 자체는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망이 왕노릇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와 같이 죄, 저주의 죽음, 이것이 인생에게 모두가 와서 아담의 후예들에게 어떤 결과를 미쳤는가? 십칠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 한 사람, 그렇죠? 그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했는가? 그래서 아담을 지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서 내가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이잖아요, 사역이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그렇게 사람을 만들었는데 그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왕노릇 했던지, 그 뒤로부터는 사망이 왕노릇 했다. 그 말은 모두가 죽음 앞에서 벌벌벌 떨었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어떤 왕도 죽을 때가 되면은 그 죽음에 두려워서 죽지 않으려고 불로초를 찾기도 하고 명약을 찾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그 수많은 부자들이 노화를 방지하는 것을 찾으려고 지금 연, 엄청 연구를 하고 있더라고 보니까. 그런 것처럼 이 사망이 모든 사람들에게 왕이었어요. 돈이 왕이 아니었고 권세가 왕이 아니었고 그 권세 위에 있는 것이 바로 뭐였어요? 사망이 사망. 그래서 사망이 왕노릇하니까 우리는 일평생 죽음의 종노릇 한다. 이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이 왕노릇하는 그 가운데 있었는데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여기서도 한 분이 이제 여기서 한 분, 이 한 분은 생명을 주신 한 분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자, 여기서 완전하게 달라지는 것이 뭐예요? 한 사람은 아담의 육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죄와 사망이, 죽음이 왕노릇 돼서 어딜 가든지 벌벌벌 떨면서 죽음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전부 다 죽음에 의하여서 지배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죽음이 왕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왕노릇 하는 것은 뭐예요? 생명이 왕노릇 하는 것이에요. 생명이, 왜냐하면 죽음도 생명 안에서 아무런 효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이 왕노릇 하는 사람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생명에게 삼킨 바 되었느니라. 이와 같은 생명의 그, 그 능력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 믿으면서 이 죽음의 공포가 우리를 사로잡고 있다면 우리는 이 생명이 왕노릇한 것이 아니라 생명이 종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종노릇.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진리로 다가와서 우리에게 생명이 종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왕노릇하는 사람들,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가 왕노릇한다면 그 어느 것도 우리를 두렵게 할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망, 죄가 문을 열고 들어와서 그 결과로 사망이 물밀듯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들에게 죄와 사망은 보편적이 되어버렸어요. 모두에게 일반성이 되어버렸어요. 그것이 아담의 씨로부터 나타난 결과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것을 하나님이 놔두지 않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 큰 사랑. 우리가 연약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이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기로 창세 전부터 작정을 하셔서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 믿는 자에게 생명이 왕노다는 역사를 완전히 뒤바꿔버리는 일이 바로 십자가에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둘째 아담이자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아담 역시도 예수님이 바로 모든 것의 그 시작이 되고 완성이 되는 그 예수님의 모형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대표성에 대해서 아담에 봤어요. 아담은 모든 육체의 대표성인데 뭘 가지고 왔어요? 죄의 문을 열어버렸고 사망을 가져왔다. 그래서 우리는 과학자가 뭐라고 하든지 인생의 철학자, 지혜자들 뭐라고 하든지 우리의 죽음은 왜 왔는가? 죄로 말미암아 왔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대표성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 이 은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져온 이 생명의 은사죠. 이 은사는 그 아담 한 사람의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이 한 사람 누구예요? 아담이죠. 그죠? 아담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그러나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한 사람이라는 단어를 썼지만은 그러나 그 시조는 완전히 달라진 것이에요. 육신의 조상 아담인지 영적인 우리의 생명의 시작 예수님인지 완전히 달라지는, 그리고 어, 이 한 사람은 범죄를 가져왔고, 그렇죠? 죄를 가져왔고 사망을 가져왔고, 한 분은 은혜와 생명을 가져왔고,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예수님이 가져온 것은 바로 이 은혜를 가져온 것이고 생명을 가져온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오 장에서는 예수님과 육신의 조상 아담과 또 우리의 영의 구원의 시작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비교하면서 한 사람 아담, 그렇게 한 열 번 이상씩 써가면서 계속 이십일 절까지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대조함으로써 옛사람 아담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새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그 사람이 얼마나 큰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었는지를 지금 바울은 로마에 알리고 있는 것이고, 우리도 복음으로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의 첫 번째 출생은 아담으로부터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두 번째 출생을 바로 거듭남 또는 born again 또는 중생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는 이 거듭남의 생명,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새로운 피조물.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접하면 아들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새 사람, 아담의 권세에서 완전한 구원을 주신, 오늘 십팔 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팔 절 보니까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전부 다죠. 그래서 한 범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정죄, 죄를 그렇게 다 죄인이라 그렇게 지켜, 지켜진 거죠. 그런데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느니라. 완전한 대조가 되고 있어요. 육신의 조상의 그 출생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영으로 다시 거듭난 생명을 살 것인가, 완전히 달라진 결과죠. 십구 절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아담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같이 한 사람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렇게까지 우리의 삶에서 옛 그 출생과 옛사람과 새 생명에 대해서, 새 사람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율법은 죄를 깨닫는 것이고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율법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율법을 정확하게 가르쳐, 죄를 가르쳐 주는 것이고 생명의 길로 초청하죠. 이십 절에 보니까 율법이 들어온 것은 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율법이 와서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조목조목 다 이야기를 한 것이에요. 헌법에는 그냥 개략적인 우리의 그 가장 중요한 그 나라의 국가관에 대해서 국민의 모든 보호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은 형법, 민법, 사법 여러 가지 형사법 어, 이런 모든 것들이 아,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처럼 율법이 오니까 우리가 얼마나 죄 가운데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죠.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나니, 그 모든 걸 다 지켜도 하나만 어기면 죄인인데 그 모든 죄 가운데 있는 자에게 은혜를 내가, 그래서 예수님을 알게 되면 가끔 옛날 그 기도하실 때 장로님들이 억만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신 그런 말을 한 번씩 했어요. 그 정말 셀 수 없는 그런 죄 가운데서 건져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알면 알수록, 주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죄성을 더 알게 되고 얼마나 약하고 얼마나 불경건하고 죄인이고 원수되는지를 알게 되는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우리에게 살아나는 그런 더러움과 추함과 악함들이 있는지를 알게 하는 것으로 이 바울은 우리가 내가 죄인의 괴수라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거죠. 이십일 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왕노릇하는 것이 있어요. 옛날에는 죄가 사망이 왕노릇했어요. 그래서 죄가 이끌어간 대로 따라가면서 끌려갔어요. 마치 줄을 잡고 당기면 그 애완동물들이 따라가는 것처럼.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은 죄의 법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쇠사슬을 끊어버렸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은혜가 왕노릇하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생명이 왕노릇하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이 로마서 오 장 시작하면서 우리를 은혜 안에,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은혜 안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온 자체가 은혜 안에, 어디서요? 죄에서 은혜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죽음이 왕노릇한 것이 아니라, 사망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생명이 왕노릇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이 생명, 우리 안에는 이 은혜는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고 이 은혜가 빼앗기지 않은 이런 카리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 오늘 우리에게 첫사람 이 아담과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했어요. 이와 같은 내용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 성경의 지식을 말씀해줘요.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생령, 사는 영이에요. 사는 영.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거기에 뭘 불어넣었어요? 생기를 후 불어넣으니까 산 영이 돼요. 산 영. 사는 영. 생기를 걷어가 버리면 죽은 영이 되는 거예요. 혼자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마지막 아담은 어떤 영이에요? 살려주는, 라이프 기버라고 이야기해요. 생명을 주는 영, 생명을 주는 영이기 때문에 죽은 자에게도 이 생명이 주는 영이 들어가면 살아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살려주는 영, 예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산 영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담의 생명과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은 완전히 달라진 것이에요. 사는 영과 살려주는 영은 완전히 다른 것이에요. 그래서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누구예요? 셋도 아니고 아담의 계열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이제 성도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은혜 안에 서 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왕 그리스도로, 그리고 옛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된 그 사람으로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이제 은혜 안에 서 있고 영생을 산다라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이 영생을 언제 살아요? 지금 사는 거, 지금. 죽어서 영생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우리에게 생명이 와서 그 생명으로 사는 것. 자, 이제 이 영생이 얼마나 우리는 자주 들어가지고 별로 감각이 없어요. 만약에 어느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아는 아니면 친구들이나 누구들이 누가 시한부 인생으로 한 삼 개월 아니면 좀 시한부로 한 일 년을 산다라고 그렇게 의사가 했다면 그 시간은 가족이나 본인에게 참 괴로울 것이에요. 그런데 그 시한부 일 년 또 삼 개월 했는데 시간이 한 오 년, 십 년 더 살게 되면 얼마나 감사할 거예요? 그런데 그 십 년 아니 백 년을 살아도 백 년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죽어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에게 만 년을 산다 생각하면은 어이구 만 년 어떻게 살아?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그런데 만 년도 지나가면 그 죽을 날이 와요, 안 와요? 와요, 진짜로.
죽을 날이 다가와요. 그러면 죽음이 왕노도 하는 것이에요. 죽음 아래 다 묻혀져. 왕, 만 년을 살았든지 십만 년을 살았든지 시간에 상관이 없, 죽음이 오면 묻혀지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예수님이 뭘 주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영생을 주셨다니까요. 만 년, 십만 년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생명을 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너무 감각이 없어요. 하나님의 생명은 이처럼 시간에 제한받지 않는 것이고 환경과 어떤 것들도 뛰어넘는 영원한 이터널 라이프라고 하잖아요. 영원한 생명, 그 생명을 우리에게 줬는데 우리는 그 감사, 그 은혜, 그 큰 사랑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이 오늘도 작은 일들에 얽매여서 우리는 영원히 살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그만한 것들을 가지고 날마다 시시일비로 그렇게 살지 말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용서하라, 주 안에서 마음을 넓게 열라, 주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면 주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에 그냥 사는 것만이 아니라 기업이 있어요. 더럽지 않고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을 주시나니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널 위해서 하늘에 간직한 것, 이 땅에서 그걸 찾으려고 아무래도 없는 것이고 하늘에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또 세상이 알든지 모르든지 믿든지 안 믿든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로마서를 통하여서 인류의 두 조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대표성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인류의 두 대표는 바로 아담은 무슨 문을 열었어요? 우리에게 죄의 문을 열었다니까요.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쓰나미처럼 봇물처럼 터져서 들어와서 모두가 다 죄인이 되어버린 사실. 그리고 죄는 죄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망을 가져와서 모두가 다 죽음이 왕노다는 것, 죄가 왕노다는 것, 그렇게 우리를 죄 아래 가두어 버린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에게 법으로 보여준 것이 바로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인 것을 정확하게 드러낸 것이고, 그리고 이제 또 한 사람 우리에게 그 대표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에게 죄가 아니라 의롭게 하여 우리를 우리를 의롭게 할 뿐만 아니라 은혜를 가져왔고 생명을 주셔서 그 생명이 왕노다로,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죽지 않을, 죽을 수 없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우리에게는 그 생명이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않는 그 생명이 있어서 우리는 왕노릇 하는 것이고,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살다가 잠시 죽는 것은 첫 번째 이 부활의 옷을 입기 위해서, 부활의 그 옷을 입기 위하여서 땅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영에 난 것을 입기 위하여서, 그것은 과정이지. 여러분이 잠자잖아요. 날마다 저녁마다, 하루 저녁마다 주무시잖아요. 그 주무시는 것이 잠자는 거예요. 아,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성경은 우리에게 잠잔다고 그래. 성도들을 성도들의 죽음을 표현을 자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잠을 자는 것이지 결코 죽는, 죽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실 때 다 일어나서 영원히, 그때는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살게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은혜 안에 사는 것이고 생명이 왕노다는 것이고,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낳아놓은 장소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 가운데 우리를 낳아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는 것이 바로 소망, 산소망 가운데 살고 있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로 옷 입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은혜요, 기쁨이요, 감사요, 하나님 앞에 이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살아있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에게 이 죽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온 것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생명입니다. 오늘 내가 이 자리에, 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예수님의 생명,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죽기까지, 아니 죽음으로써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구속의 피로 오늘 이 자리에 있어서 영생을 누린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여러분, 주 안에서 은혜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불러서 죽고 영원히 죽음의 사망에 종로되는 우리를 불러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일평생 은혜가 왕노릇하게 하여 주시고 일평생 이 생명이 왕노릇하는 우리의 나그네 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